계속 이제 수행을 했거든요. 하다가 이제 삼 년 차쯤 되니까 드디어 <laughs> 시간적 여유가 좀 생겨서 지금 햇수로 사 년째, 지금 육 년 차니까 사 년 동안 한 연구 결과를 좀 이렇게 꾸려서 이렇게 했는데 좀 좋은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연구는 이제 금속 쓰리디 프린팅입니다. 그래서 금속 분말을 레이저빔으로 녹여서 한 층 한 층씩 이렇게 쌓아 올리는, 그래서 이 기술은 아마 미래의 제조 기술의 큰 이제 중심축을 담당하게 될 것 같고요. 특히 뭐 방산, 또 항공우주나 조선해양 같은 그런 부분에서 표면이 굉장히 어, 외부의 고온이나 또 부식성 그런 환경에 잘 견뎌야 되기 때문에 표면을 보호하고 또 강화하고 어, 또 손상이 되면 그 마모된 부분을 복원하는 그런 기술이고요. 그래서 이 기술을 지금까지 계속 연구해 오고 있는데 어, 사실 제가 그 이틀 전에 그 박사 그 종합심사 최종 어, 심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이, 졸업할 때가 되니까.